당신의 몸을 감싼 기의 흐름. 아무래도 더 큰 힘을 손에 넣은 모양이군요. 더 큰 힘을 원하신다면 우선 새로운 수법을 익힐 만한 힘을 가지셨는지 시험해 보겠습니다. 얘랑 싸워야 될 것 같은데요. 얘 되게 셀 것 같은데. <laughs> 녀석. 피카츄 소환하는 거 아니지? <laughs> 제발요. 플리즈요. 왜 하필 여기입니까? 나 여기 싫어요. 이 맵은 싫어요. 이런 맵 싫어요. 응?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네.
お始めくださいませ。
아, 잠깐만. 아, 변했네. 야, 근데 그, 아까 다 좋은데. 야, 이상한 애 있다. 뭐야? 우와, 쟤 뭐냐? 야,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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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잖아, 걔잖아. 아, 미친년야. 이거 뭐지? 음. 신기한 거 많다.
そこまで。
아, 버퍼링 걸려요? 어, 환신의 선택도 안 됩니까, 혹시?
私の士気を打ち払うとは。
나 너 싫어, 임마. 나 네가 너무 싫다. 야, 나 네가 너무 싫어.
何を。
야, Nioh가 아니로, 야, 임마.
お控え を。
너 맨날 이러기 있게 어피.
無 駄です。
어, 피카츄 소환할 때 오네.
お やめを。
무다요? 무다요? 무다요 같은 소리 하네.
な ぜ。
이건 뭐냐 도대체? 이거 뭐야?
何を。怒りますよ。
화내봐.
何を。
화내보라고. 엄마.
なぜ。
화내세. 아,
怒りますよ。 何 を。
다른 거 하나 보자.
お控えを。無駄です。おやめを。なぜ。
나세.
怒りますよ。
그래요? <laughs> 재밌는데? <laughs> 저 중독성 있는데요, 저거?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거 마무리 지었네요. 가볍게. 점점 실력이 너무 많이 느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 중독성 있어요, 저거. <laughs> 제 말하는 거. 안진님, 훌륭하십니다. 음양의 술법은 만물에 작용하는 초현실적인 힘. 허나 그 힘은 음양과 음과 양의 조모, 음과 양의 조화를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. 결코 그 힘을 악한 일에 사용하시는 일이 없으시기를 적당한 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끄덕 끄덕.